세 시 사십일 분 만리포 전망 타워에 도착했고요. 이용요금이 무료인데 올라가 보면 정말 괜찮습니다. 앞에 보이는 저기가 다음 목적지인 뭍닭섬입니다. 네 시 십구 분 뭍닭섬 데크길에 도착했습니다. 얼마 전에 다녀온 무의도 해상 데크길보다 이동거리가 짧았지만 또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. 올라가다가 길이 안 보여서 당황했는데 공사 중인 건물 옆에 데크길이 있습니다. 멀리 방금 전에 있었던 만리포 전망 타워가 보이네요. 출렁다리는 안전상의 이유로 통행 금지고요. 우회로로 이동합니다.